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저희들을 안아 주시옵소서. 주님의 품에 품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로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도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읽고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 듣는, 그리고 결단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 크신 하나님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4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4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 떡을 먹으며 우리 옷을 입으리니 오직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칭하게 하여 우리로 수치를 면케하라 하리라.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소산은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자 중 농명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그를 심판하는 영과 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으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케 하실 때가 되리라.
여호와께서 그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천막을 덮으실 것이며 또 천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또
아멘. 이사야 4장 말씀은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남아있는 자들에게 회복을 주시겠다, 구원하시겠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십니다. 4장 1절은 이 전 3장에 이제 연결된 말씀으로 보입니다. 16절부터 교만한 여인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 그들이 치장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24절부터 보면 그날 그때에, 즉 심판의 때에 향기가 변해서 썩은 냄새가 진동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에 장정은 칼에, 즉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때 바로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면 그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실 때인데, 때는 남자들이 많이 죽게 될 것인데, 바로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우리를 돌아보십시오. 당신은 먹고 그냥 그저 지내기만 하면 됩니다. 나에게서 수치를 면케 해 주십시오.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들고 그러한 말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수치를 면하게 해 주십시오. 우리의 대를 잇게 해 주십시오. 그만큼 참혹한 그러한 시대가 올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2절부터 6절까지는 그와는 반대로 우리가 3장에서 살펴보았듯이 3장 10절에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런데 이제 교만한 자, 하나님을 멀리 떠난 자, 하나님을 배반한 자, 하나님께 심판하실 것이지만 2절에 그날에, 그날, 즉 하나님께 심판하신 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께 징계받는 가운데 악인들은요, 그날이 두려운 날이에요. 심판의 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의로운 자, 복된 자는 그날이 구원의 날이라는 거죠. 구원의 날. 여러분들은 어떤 날이, 여러분들에게 그날이 어떤 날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모두에게는 정말 그날, 그때 심판의 때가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어야 돼요. 오늘 2절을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여기 보니까 여호와의 싹, 여호와의 그 땅의 솟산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싹은, 성경에서 이 싹은 누구를 나타내고 있습니까? 궁극적으로 오늘 이 사장은요, 메시아에 대한 예언입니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 싹, 그 땅의 솟산, 이것은 메시아를 의미해요. 스가랴 3장, 스가랴 선지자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3장 8절에 보니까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스가랴 선지자도 싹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6장, 스가랴 6장 12절에서도 말씀하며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싹이 나와서 어떻게 전을 건축합니까? 싹이 어떻게 영광이 돼요? 이 싹은 바로 메시아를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에 그분은 영화로울 것이다.
그분은 아름다운 분이시다. 그 싹이 돋아나리라. 그 싹이 돋아나리라. 그래서 영화롭게 할 것이다. 영광되게 할 것이다. 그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니까 시온에 남아있는 자, 싹이 나서 그분이 아름답고 영화로우신 분인데 그분이 바로 3절에 말하고 있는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들을 구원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고 그들과 더불어서 기뻐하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이에요. 구원. 시온에 남아있는 자, 즉 고토로 돌아오는 자, 신실한 자, 바로 여기서 남은 자 사상이 나오는 거예요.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그래서 기록된 모든 사람. 우리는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를 보면서 많은 기록된 이름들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바로 하나님은 메시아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즉 메시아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회개하는 자들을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자기 자녀라 칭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있는 자, 생존한 자, 기록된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오늘 보니까 3절 후반절에 보니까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을 것이다 말씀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남아있는 자들은요, 거룩한 자들이에요. 이 거룩한 자들은요, 회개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온 자들이에요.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돌아오라, 너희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라, 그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 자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거룩하다 하십니다. 오늘 4절에 보십시오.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더러운 것들을 씻기신다는 거예요. 자기 죄를 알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자들, 그 모든 더러운 죄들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깨끗하게 씻기시고 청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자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다 여기십니다. 거룩하게 씻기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 주십니다. 여러분, 거룩한 것은요, 내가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만 내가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가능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가능해요. 하나님 앞에 내 죄 용서해 주옵소서 고백할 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다 하셔야만 내가 거룩함을 입는 것입니다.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라. 거룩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 앞에 나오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우리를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거룩함의 옷을 입혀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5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우리를 덮어주신다. 남아있는 자들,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들, 생존자들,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덮어주시듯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듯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명책에 우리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죠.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었잖아요. 부활의 생명을 갖고 살아가잖아요. 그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그 날개 아래 우리를 고이 품어 주실 것입니다. 영원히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는 숨는 곳이 되리라. 숨는 곳이 되리라. 우리 피난처가 되어주신다는 거죠. 내가 피할 곳, 나의 바위시여 나의 산성이신 하나님, 폭풍우를 피할 수 있도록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거예요. 세상에는 우리가 피할 곳이 없어요. 그래서 남은 자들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 궁극적으로 싹 아름답고 영광되고 영화로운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표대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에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날마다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는 그 주님을 날마다 의지하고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마시옵소서. 하나님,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 날마다 견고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기쁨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